언제 들어와?
나 들어왔어. 내가 호스트 게임 한번 해볼게. 로비구나 여기가. 이게 목적이 뭐지 근데?
몰라. 나 몰라. 나 이거 이런 게임이 있다라고만 듣고 예전에 나땡이랑 하려다 못했거든. 그래서 아무것도 정보가 없어. 안녕하세요. 아, 저기요, 저기요. 그 무섭다고 그렇게 산소호흡기를 그렇게 스파스파 하시면 되나?
어? 아니 아니 아니, 뭔 소리해.
아.
그냥 꼴초인 거야 나는. 오케이.
아, 그래?
어, 오해가 있네.
<laughs> 제 방 좀 봐주시겠어요?
방 안 들어와져? 이번에도?
어. Shadow quality, 모니터. 이거, 요건 모션 블러는 끌게요, 님들. 똘도 모션 블러 꺼. 멀미 날걸?
아니 나 존나 세서 괜찮아.
<laughs>
나 그런 거에 안 지지. 아, 뭐 모션블러한테 쫀 거야 혹시?
어.
씨발.
집이야, 이게?
어, 들어온 걸.
로비라는데.
어, 로비. 어, 여기 있나봐.
Single soul is not enough.
어어어.
오.
헤이, 불 앞으로 와봐.
Hi? 여기.
이게, 아, 야, 근데 이게 조금 조작감이나 약간
<laughs> 차라리 더 무서워.
이게 존나 꼬져 보여서 그렇지 이게 뭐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오늘 고차비가 앞장설까?
아니.
아니 나는 하나도 안 무섭거든?
아니.
솔직히. 근데 오늘 목적이, 아니 진짜 뭐래.
아이, 쫄았네. 아, 쫄보, 개쫄.
어, 뭐야
나 불 켰어. 야, 여기 이렇게 넓은 곳이었어.
이게 시작하는 건가?
그런가 본데.
여기 열려있는 문은 여긴데. 어? 나가주는데 나는?
나가면 뭐 있어?
까매. 아무것도 없어.
아씨.
어어, 시작해. 아! 아.
짜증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그래 왜 그래?
짜증나. 아, 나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나 이거 뭐 하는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혹시 무서운 거야?
아니, 하나도 안 무섭지?
맞지?
가, 빨리. 뭐해? 아, 나 근데 그거 하나만 잡고 가자.
뭐.
저희 게임하는 도중에 그 짜증 부리는 거 진짜 짜증 아니니까 나중에 그냥 그거만 좀 양해해줘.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아, 괜찮아 괜찮아. 화내고 욕해도 돼. 욕해줘.
아, 시끄러.
<laughs>
기다려봐. 왜 이렇게 넓어.
뭐?
뭘? 아, 잠깐만.
응?
소리나, 소리나, 소리나.
뭔 소리? 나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야, 등대. 보고 있어?
응, 내 뒤에 숨어. 어.
오케이, 가.
이 게임 목적이 뭐지 근데?
몰라.
<laughs> 감이 안 잡히는데.
아, 등대라니까 날 보고 있으면 어떡해.
아야, 주변을 좀 둘러보니라고.
아니면
어.
나 봐봐. 이렇게 가. 내가 똘 뒤 봐줄 테니까 똘이 내 뒤 봐줘. <laughs> 이러고 가. 내가 등 봐줄 테니까 똘도 내 등 봐줘.
어, stop stop stop.
아, 왜?
아니, 저 연기 같은 게 집안에 있어가지고.
연기?
어.
가보자.
저거 뭐지?
갈 수가 없대.
아, 갈 수가 없는 곳이다?
어.
오케이, 우리 또 <laughs> 다시 등 뒤를 확인해주면서 가자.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 에? 오케이?
어.
야, 내 앞으로 와. 야, 하나.
오케이. 아, 내가 이쪽으로 할래. 또리 저쪽으로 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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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등 잘 봐줘야 돼.
어, 저 뒤에 와!
아! 진짜 너!
<laughs>
또 뒤에 나중에 뭐 나오면 바로 버리고 간다.
소리가 멈췄는데 뭐 나오나 봐 이제.
아, 그러지 좀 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아, 두고 가지 마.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이거 원래 이런 게임이야?
모르겠어. 목적을 모르겠어서.
아니, 게임이 좀 이상해. 2분만 쉬었다 갈래? 나 너무 힘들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참.
아, 여기 후레쉬 비췄는데 왜 안 비춰져?
다 큰 어른이 그냥 이렇게 겁이 많아가지고.
여기 불 켜져 있어.
여기도 못 가나봐. 아, 들어갈 수 있는 집을 찾아야 되는 건가 봐. 일단 우리 들어갈 수 있는 집을 찾아.
아, 그래?
여기
어, 이거 시체야.
왜 뭐 하는 데냐? 왜 이렇게 시체가 많아? 스태미너 같은 건 없는. 아, 있다. 스태미너 있다. 이거 막 뛰면 안 돼.
스태미나 있다고?
어,
왜? 어딨어, 스태미나?
뛰다 보면 안 뛰어져.
어, 막 소리 듣고 쫓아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뛰다 보면은 좀 안 뛰어지거든? 일단 쫓기는 게임인 건 분명한 것 같아. 자비야.
아,
<laughs> 스태미나가 있다는 건?
아,
뭐가 쫓아온다. You know?
나 배 아파. <laughs>
뭐야, 씨발. 무서우면 똥 싸는 스타일이야?
아, 신경통.
여기 문 열려있는데 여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 있어.
잃어버렸습니까?
<laughs> 짜증나.
사람이 아니라 마네킹 같은데 이거. Safe zone.
마네킹이라고? 세이브 존.
Other, 아, 세이브.
움직이잖아. 미안해, 화내서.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움직이잖아.
아니, 이분 뭐 넋이 나갔는데 이거. 뭐야?
And who are you? 누구니? 사이러스? Excuse me, 우리는 길을 잃었어요. 그리고 내 이름은 제인이에요.
뭐라는 거야?
그리고 이쪽은 내 남편 데이비드예요.
응. 뭐야, 나 남편이야?
<laughs>
무슨 뜻이지?
우리 여기 어떻게 왔는지 까먹었어요. 여기 어디예요? 우리 홈이야. 내 집이야. 네 집이야. 우리 집이야. 이거 왜 이래?
어? Your home, my home, your home.
이거 좀 이상해. 이거 내 집, 네 집, 우리 집. 너도 나도, 야 나도. <laughs> 아, 미안해.
갑자기 이러다가 막 돌변해가지고 막.
아니, 아닌 것 같은데? NPC인 것 같은데? 다 어디 갔어요? 자고 있을걸? 쉬.
왜? 아, 막 안에 막 자고 아파트로 가야 되는데 자고 있는 애들이 있나 봐.
아는 사람.
그럼 걔네들을 깨우면은 걔네가 쫓아오나 봐.
아. 자, 가봅시다. 참여사. 여기 우리가 해야 될 거를.
저 방금 번역 다 해서 할 거 다 한 것 같아요.
네.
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아무것도 안 하셨잖아요. 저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저 방금 할 일 다 한 것 같은데.
뭐래? 뭐래? 한 개는 내가 캔들. 어?
<laughs> 저 한 거 다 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야, 나도 번역했어. 땅콩 남자.
<laughs> 땅굴 남자.
어? 땅콩 남자 ice. Ice cold.
땅굴 남자.
다 했어.
<laughs> 오케이, 가자. 아, 근데 뭔가 별로 안 무서운데 아직은.
건물 안에 들어가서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을 찾아봐. 흰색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건물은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거든?
그 아파트에 사는 그 수집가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수집가가 그 새를 키운대.
아파트 아까 우리 맨 처음에 들어가려다가 막혔던 곳, 그게 아파트 같이 생기지 않았었어?
그럼 이제 오픈됐지 않았을까? 들어갈 수 있게?
가보자.
뭐 있어?
뭐가 있는데?
뭐 있다고?
뭐가, 오, 뭐야!
무슨 소리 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씨발! 온다, 온다, 온다! 이 새끼 뭐야?
왜? 뭐 있어? 쫓아와? 아, 왜 깨웠어?
봐봐, 움직이지는 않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둬봐.
막, 뭐야, 쟤 움직여?
쳐다보면 움직이지 않나? 안 움직이는 건가? 쳐다보면?
나 보고 있는데 안 움직이는데?
마네킹인데? 마네킹 맞는데? 잠깐만.
근데 마네킹 왜 줬다 세워놨어?
잠깐만, 차비야. 보고 있다가 고개 살짝만 돌려봐.
어.
딴 데로. 다시 봐, 그리고.
어, 싫어. 어.
다시 봐봐.
<laughs> 또, 아, 또리, 일로 와봐.
아니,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게.
그럼 보고 있어봐. 또리 일로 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쟤 보고 있어. 내 앞으로 와. 내 와줘. 제발, 제발,
딴 데 봐봐, 딴 데 봐봐. 딴 데로 가봐. 자, 딴 데 볼게.
어? 움직여?
아니, 뭐지?
일로 와봐.
딴 데를 보면 움직이는 게 아닌 건가?
주변에 있으면 움직이는 건가? 아니, 주변에 있으면 안 움직이는 건가?
아니, 무엇보다 일단 이렇게 길막을 하고 계시면 저희가 어떻게, 어?
어? 어?
없는데?
어, 씨, 짜증나, 진짜. 아, 없다고?
없어졌는데?
아, 우는 천사 그런 건가? 올라가보자 2층에.
우는 천사가 뭐야?
그 뭐야, 미드였나? 내가 어디서 봤는데 괴담 같은 거? 안, 이 새끼 방금 움직였는데?
아, 뭔지 알아. 아.
나 봤는데! <laughs> 방금 이 새끼 움직이는 거 봤는데!
야, 너 움직이는 거 알아?
잠깐만, 야, 들어가서 이거
움직이는 거 알아, 너? 너 움직이는 거 알아? 움직이는 거 알아? 오지 마.
<laughs> 진정해, 진정하고.
오지 마. 오지 마. 너.
야, 여기 뭐 쪽지 있다.
허리도, 아, 조금씩 못 보잖아. 너 허리도 한 줄만한 게. 나, 어?
그건 나한테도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오는데요.
아, 미안해. 안 봐요.
아, 여기 있었네, 이 새끼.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실각이 갑자기 숨어있다니까?
와, 너 진짜 너 빨리 2층 올라가 봐. 내가 보고 있을게.
이 새끼 진짜. 와! <laughs> 잠깐, 뭐야! <laughs> 어, 씨발, 깜짝이야. 아, 씨발. <laughs> 이 새끼 뭐야?
와, 쟤 뭐야?
저 새끼 뭐야, 봤어?
너 나 봤어. 쟤 2층에 있던 애인데 언제 내려왔어?
야, 내 화면 존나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제발, 뭐야.